아, 자, 좀보이드 할까 얘들아? 나 솔직히 나 지금 일어나가지고 할 게 없거든? 아니 이거 모드 못 갈까? 나 할 땐 이런 거 없었잖아. 난 그 야생 그 자체를 좀 즐기긴 하는데, 아, 너무 이러, 이렇게 하면은 재미없는데. 야, 평타 치면 여러 명 때리는 게 뭐냐? 지금 다 된 거냐? 아니 나 때는 말이야 루난도 안 돼가지고 한 명씩 다 팼단 말이야. 예. 네. 아, 이제 이걸 활성화 이렇게 시키는 거다. 아, 족가에 생겼네. 뭐, 씨, 뭐야 이거? 럴커컷이야? 럴커컷? 가자. 야, 너무 오랜만인데 이거?
뚱아, 좀비가 물 때 힘빡 줘서 좀비 치아 부러뜨릴 수 있냐?
가능하지. 초반엔 다 처먹고 배가 든든함 이지랄 떡 떠야 돼. 아, 씨발. 어어어어 어, 어, 밀치기, 대가리 뽀사기. 일로와봐. 야, 이 새끼 총 들고 있는데? 야, 빨리 후딱 끝내자. 밀기, 대가리, 대가리, 대가리. 아, 잘 먹었다. 진화뽕. 오. 다음.
건강해지거라.
아유, 우리 엄마마마마님. 아이고, 이십육 개월. 코로나 뽀뽀. 감사합니다. 뭐야 이 새끼. 힙질이야? 뒤질라고. 자, 들어가자. 후딱 와라. 어. 삼각인데 이거? 그러면 한 명씩 빠르게 처리해주고, 다음 처리해주고, 대가리 빠세주고, 이렇게 빠개주면 됩니다. 어렵지 않아요. 누워, 누워, 대가리. 다음 두 명, 세 명, 여기 양각 하나, 여기다가 오늘 그냥 학교 전멸이다. 오늘 다 맞짱 떠보자 오늘. 미안합니다.
여기서 좀만 쉬었다가 저기 다 닦고 책 까가지고 채권, 책, 책부터 다 얻고 가자. 저기서 책을 먹고 빨리 그냥 은신처로 가면 되거든? 아니 좀비 이 새끼는 쉬고 있을 때 오네. 니 일로 와봐. 싸가지 없게 새끼가. 씨발년아. 씨발. 야 임마. 내가 엄마네? 개새끼가. 다, 어, 이 씨발 뭐야. 자, 자, 들어와. 한 명씩 들어와. 한 명씩. 한 명씩. 한 명씩. 한 명씩. 골목길로 들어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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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례합니다. 담배 없냐? 학생들이 담배를 안 피고 말이야. 있을만한데 담배도. 아까 농사 이 권 봤는데 농사 이 권도 챙겨야 될 것 같은데? 목공, 목공을 무조건 챙겨야 되는데? 빨리 나가볼까? 아니, 담배가 없네. 보니까 담배가 없어서 얘가 불안을 떠는구나. 빨리 가자, 담배 얻으러. 얘 뒷문 있을걸 이거? 아, 주인놈 존나 잘 막아놨네. 샹. 들어가서 좀 털자. 양상추 일단 존나 먹어. 이게, 이게 왜 좋냐면은 살이 안 쪄 초반에. 그래서 야채만 초반에는 빨리 먹어야 돼. 오케이? 와, 칼로리 봐. 씨벨. 칼로리 높은 것도 가끔 하나 먹어줘야 되거든? 많이 먹었거든 요 정도면? 살인하러 가자. 뭔 소리야. 아유, 저기 자고 있으셨네 저분들. 후딱 갑시다잉. 새끼야, 씨발. 아니, 주무시고 계시지 왜 그래요. 뭐야. 아니 여기 이사가는 집이었나? 어? 쇠파이프? 이런 거 주면 나야 thank you지. 쇠파이프의 신이거든. 아니 쌔파이프 말고 쇠파이프. 쇠파이프로 그냥 씨발 뒤에 몰래 가서 대가리 빵. <laughs> 대갈빡 대갈빡. 잡으면 지 친구 죽었다고 존나 화났죠? 어, 마트가 아니라 학교였네? 어쩌라고 씨발. 어쩔 티비 어쩔 티비 어쩔 티비.
어쩔 건데. 씨발 누워. 다시 누워. 누워. 누워 이 새끼야. 먹어봐. 어! 네, 여기까지. 네, 이해, 게임 손풀기로 이제 이해했고요. 자, 이제부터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 자, 이해했습니다. 이제부터 토토 열어드릴게요. 며칠, 며칠 사리로 해줄까? 에휴, 드디어 걸렸구나. 내가 그 너무 아파가지고 삼 일 동안 병원을 못 갔거든? 그래서 오늘 겨우 가가지고 그 양성 판정 받고 타이레놀 열두 알 먹음. 구라 안 치고 <laughs> 씨발. 복용시간 그런 거 모르겠고 그냥 아플 때마다 처먹음. 음. 일어나면 두 알, 일어나면 두 알. 너무 많이 먹었다 싶으면 한 알. 내가 몸에 열이 너무 많으니까 바로 화장실 가서 샤워실, 샤워실 들어가서 찬물 샤워 바로 함. 진짜 존나 차가운 물로. <laughs> 내가 구라 안 치고 두 시간마다 냉수 마찰 조, 조졌어 그냥 씨. 아니 진짜 이게 맞다니까. 냉수 마찰 해야 돼. 아니 냉수 마찰 해야 된다고 이 씨발.